강원도 강릉시에서 가장 싼 공급 34평 아파트 탑10을 소개합니다. 100세대 이상, 세대당 주차대수 1대 이상, 공급 34평, 4층 이상, 최근 3개월 이내 거래가 있는 아파트를 대상으로 순위를 선정했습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른 평형대나 다른 지역도 궁금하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10위에 오른 아파트는 강원도 강릉시 유천동에 위치한 LH 선수촌 8단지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8년에 지어진 총 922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 LH 선수촌 8단지 아파트는 최근 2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4억 7,500만 원입니다. 유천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100% 수준으로 비슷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강릉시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130% 수준으로 30% 더 높은 가격입니다. 9위에 오른 아파트는 강원도 강릉시 교동에 위치한 교동하늘채 스카이파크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24년에 지어진 총 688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 교동 하늘채 스카이파크 아파트는 최근 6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4억 2,940만 원입니다. 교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110% 수준으로 10% 더 높은 가격입니다. 강릉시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118% 수준으로 18% 더 높은 가격입니다. 8위에 오른 아파트는 강원도 강릉시 홍제동에 위치한 홍제한신휴플러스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5년에 지어진 총 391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 홍제한신휴플러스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 홍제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101% 수준으로 1% 더 높은 가격입니다. 강릉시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96% 수준으로 4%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7위에 오른 아파트는 강원도 강릉시 홍제동에 위치한 홍제 힐스테이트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07년에 지어진 총 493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 홍제 힐스테이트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3억 4천만 원입니다. 홍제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99% 수준으로 1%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강릉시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93% 수준으로 7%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6위에 오른 아파트는 강원도 강릉시 교동에 위치한 강릉 교동풍림 아이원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7년에 지어진 총 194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 강릉 교동풍림 아이원 아파트는 최근 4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3억 3,825만 원입니다. 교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87% 수준으로 13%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강릉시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93% 수준으로 7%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5위에 오른 아파트는 강원도 강릉시 교동에 위치한 교동 e편한세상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06년에 지어진 총 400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 교동 e편한세상 아파트는 최근 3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3억 2,500만 원입니다. 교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83% 수준으로 17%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강릉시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89% 수준으로 11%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4위에 오른 아파트는 강원도 강릉시 입암동에 위치한 강릉 입암금호 어울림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07년에 지어진 총 1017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 강릉 입암금호 어울림 아파트는 최근 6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3억 1,833만 원입니다. 입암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113% 수준으로 13% 더 높은 가격입니다. 강릉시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87% 수준으로 13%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3위에 오른 아파트는 강원도 강릉시 교동에 위치한 부영 5차 로하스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01년에 지어진 총 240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 부영 5차 로하스 아파트는 최근 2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2억 8,250만 원입니다. 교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72% 수준으로 28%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강릉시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77% 수준으로 23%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2위에 오른 아파트는 강원도 강릉시 교동에 위치한 부영 3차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01년에 지어진 총 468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 부영 3차 아파트는 최근 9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2억 6,456만 원입니다. 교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68% 수준으로 32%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강릉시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73% 수준으로 27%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1위에 오른 아파트는 강원도 강릉시 입암동에 위치한 이안강릉타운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06년에 지어진 총 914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 이안강릉타운 아파트는 최근 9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2억 5,756만 원입니다. 입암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91% 수준으로 9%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강릉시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71% 수준으로 29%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채널 구독 후 다른 지역 부동산 정보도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